안녕하세요. 전라도 김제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저쪽은 그냥 허벌판이고 이런 식으로 동네가 형성이 돼 있어요. 재밌는 시골집 한 집 봐야죠. 여기 오세요. 디귿자형의 시골집. 평수는 30평인데 가격은 1억이래요. 저 뒤에 있는 삼각형 전원주택 보이시죠? 집이 너무 예뻐. 이 집 바로 옆에 정미소가 있어요. 옛날에 이 부잣집이었나? 정미소 이거 좀 규모가 특이한데요. 정미소를 개인으로 갖고 있는 경우가 흔치는 않죠. 가족 공동으로 보통 사용을 많이 하는데 집들이 아주 어쨌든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하게 섞여 있는 재밌는 동네네. 이 집도 시골집이지만 지금 정남향으로 돼 있어가지고 따뜻하고 좋은 집이에요. 30평인데 어쨌든 1억 정도 한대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